오늘도 유나데이! 여기는 대표님 부산 집이고요.
네.
그리고 이 방을 오늘 다섯 명이서 쓸 예정입니다.
맞아요.
우리랑 흐엉이랑 우유까지.
우유. 네.
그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건데요.
네.
오늘은 회를 먹을 겁니다.
왜죠? 왜 회이죠?
부산이니까.
아, 역시.
<laughs>
<laughs>
보여? 저기 다리?
Thấy cầu không chị?
응.
저희가 광안대교. 부산에서 유명한 광안대교.
오.
진짜 đẹp.
음.
예뻐.
Ừ.
Ừ.
나도 처음 봐.
아, 진짜?
응.
부산 처음, 처음이야?
부산 한 번 왔었어.
에이.
태어나서 한 번 왔대.
네.
진짜?
아, 다 마감했어요?
가, 가면 돼요? 아.
아이, 감사합니다. 보통 몇 시에 끝나요?
보통 손님 없으면 두 시간이 많아.
아, 요즘 손님이 없구나.
Em biết cái này nha.
Biết không?
Biết.
이거 자르면 피가 착
Thì chưa ăn đúng không?
Nhưng mà chưa ăn.
나와.
À, cắt cái này ra là máu xịt ra.
Ồ.
아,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이거 안 와서 뭐 비가 오나 어쩌나 우산을
광어 어떻게 돼요, 가격?
광어 키로당 삼만 오천 원.
그러면 광어랑
요거까지 살이잖아, 요거.
우와.
우럭이죠?
우럭, 우럭은 양이 얼마 안 돼. 가격은 삼만 오천 원 똑같은데 이게 머리가 크고 살이 그, 마, 그 고기 살이 많이 안 나와.
그러면 광어 저 작은 거 한 마리랑 우럭 한 마리, 그리고 개불은 어떻게 해요?
응. 개불
서비스인가요? <laughs>
나와.
아, 세 마리 만 원이요?
아.
그러면 개불 세 마리 주세요.
네.
두 손 갖고 머리 부분 이거는
음.
Cẩn thận, cẩn thận, cẩn thận.
그렇지.
뼈가 많이 없으니까 괜찮아.
오, 얌전하다.
Ồ.
얌전하다. 얌전하다.
À.
우와.
Wow. 진짜 dễ thương.
아.
Dễ thương, dễ thương.
Dễ thương, dễ thương.
대단해.
Không, nó ồ.
야야야야야, 이거.
우럭이 양이 안 돼서 이거 지금
아, 참.
Ồ.
오.
어.
Ồ. À. Này giống cái gì anh?
<laughs> 나한테 이거 뭐처럼 생겼냐고 물어보는데?
Giống cái gì? Giống cái gì? Giống cái gì? Giống cái gì?
<laughs>
다 알지.
Ờ.
Ồ, nó nó tự động co co.
Ờ. Ờ.
여기로
왜, 왜 그래?
Giống cái gì ai không biết.
Giống cái gì ai không biết hả?
왜 이렇게 좋아해?
Vui dữ vậy?
베트남에서는 이렇게 바로 회 쳐주는 데가 없잖아.
Ừ.
그래서 이거는 한국에서만 사실 볼 수 있는 풍경이기도 해.
Ừ. Ở Việt Nam không có nhiều chỗ mà làm trực tiếp như này.
그죠?
Ờ.
살아있는 거 이렇게 바로 쳐주는 거는 외국에선 잘 없어.
Ở đây là làm xong rồi mình ăn luôn.
Ừ.
Đấy là ở Việt Nam là không có làm trực tiếp như thế này.
Thấy trực tiếp luôn. Đúng rồi, đúng rồi.
Ở đây là mình thấy mình làm xong mình ăn luôn.
이거 이걸 써는 걸 봐야 돼.
Ừ.
멍게.
아니요, 이거 개불.
아, 개불.
개불 살짝 징그럽거든요. 피 착 나올 때.
아, 진짜?
네. 그걸 봐야 돼.
응. 나오냐?
Đau chứ.
<laughs> 나오냐?
아, 왜? 아프대. 아, 왜, 왜 아파요?
음, 뭔가 아플 것 같아. 이거는 서비스 주신다 했어. 그죠?
어, 멍게, 멍게.
멍게.
진짜요?
어, 봐봐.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부산 인심.
근데 이게 베트남 말을 알아듣는 거야?
아.
예, 그 다음에 낙지도 주신다 했어, 서비스로.
와!
낙지는 안 돼.
어, 낙지 봐봐, 주신다 하잖아, 지금.
네.
아니야, 아니야. 낙지는 두 마리 만 오천 원.
낙지도 돼 이러셨잖아.
아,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낙지 두 마리 만 오천 원 안 돼.
나랑 친해, 이모.
아, 그래요?
어, 오늘 처음 봤지만 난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아란이가 낙지 먹고 싶대.
친하다고 느껴. 아, 그래?
산낙지.
두 마리.
낙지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
두 마리 만 오천 원.
한, 한 말.
아, 두 마리 가자, 그러면 두 마리.
네, 두 마리 주세요.
손님 없죠, 요즘?
손님 없어. 날씨도 너무 좋고.
그지? 손님도 없고.
왜요? 왜요?
어? 그냥 부산에 사람 많이 없더라, 요즘은.
요즘 뭐? 어, 다 딴,
음.
일단
딴 데 가요?
음.
음.
인구가 많이 줄었어, 부산이.
아까 벌써 갔을 텐데 비가 너무 많이
어.
옛날에는
와가지고.
네.
부산에 인구가 한 사백만 정도 됐거든, 내가 어릴 때.
네.
그러니까 많이 줄었어.
반이나 줄었어요?
음.
헐.
그 요즘 다 텅텅 비어 있잖아.
네.
나도 깎아달라 말을 쉽게 못하겠다.
어, 그
그죠?
<laughs> 그냥 어 그냥 뭐 얼마라 하면 그냥 그거 내고 약간 먹는 느낌?
돈 내고. 네. 지 언니 물어봐, 이거 뭔지.
자, 개불 내가 그 대신 이모야 큰, 큰 걸로 준다.
Chị, cái này là gì? Nghĩa là gì?
Cá dương mật.
Này dương vật là gì?
Biết rồi hỏi nữa.
<laughs> 마이무따이가.
Một tay cả.
마이모따이가 부산 사투리.
Tiếng địa phương, tiếng địa phương, tiếng Busan.
<laughs> 당황해서 고마해라 마이무따이가. 고마해라.
Homahara Motaika.
고마하라 마이모따이가.
Bó tay cả.
<laughs> 귀여워.
Ba Hà đó, bó tay cả.
못다이가.
고마하라.
Motaika. Homahara.
고마해라.
Komahara.
Ừ.
고마해라.
Homahara.
Ừ.
뭐 이렇게 부드러워 발음이.
À, đừng có hiền quá.
약간 세게 해야 돼. 부산말은
Quá hết rồi.
Ờ, Komahara.
좀 강하게 해야 돼.
Ừ.
고마해라 마이무따이가.
Mai Motaika.
오, 맞아.
Ồ, quá hết rồi.
마이무따이가.
Mai Motaika.
고마해라 마이무따이가.
Komahara Mai Motaika.
<laughs> 마이무따.
마이모따가.
마이무따가. <laughs> 일본어 아니야?
Là là gì là gì là gì là gì?
마이모따가.
Nên, thôi, đừng ăn nữa, ăn nhiều quá rồi.
<laughs>
Học lại luôn.
그냥 먹어.
묶어버려야겠다. <laughs> 못 나오게. 공이.
Rồi xong.
Ờ.
사장님.
네, 들어오세요.
예. 저희 네 명이요.
네.
요 위로 올라가도 되나요?
네, 자리 여기 깔아놓은 대로 들어가서 앉으세요.
어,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여기 다 빌렸다.
아, 터무니없는 소리.
오늘 촬영한다고? 응.
어, 역시 대표님 블랙.
어, 나 촬영해야 되니까 사람들 좀 다 비워달라 그랬어.
오.
어.
좋은 데에서 부산 갈매기라고 만든 거야?
그러니까 문제 있죠. <laughs> 진짜
<laughs> 음.
술은 먹고 취하려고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안 취하면 재미없잖아.
완전 쿨.
어.
그쵸?
취하려고 먹는 거 아니냐고.
음.
<laughs> 맞아요.
맞지, 맞지?
어, 안 취하면 재미없지. 뭐. 술, 술이 술 같아야 재밌지.
맞지, 맞지. Đúng rồi, ăn đồ sống là phải uống rượu nó mới hợp với nhau.
음. Tại sao?
Bởi vì men men trong cái rượu á, nó sẽ làm chín cái đồ sống mình ăn nó nó an toàn hơn.
어.
부산 갈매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요것도 한번 읽어봐요. 재밌어서.
아, 뭐 긁는 게 있어요?
네.
저.
칠월 말까지 뭐 이벤트 한대.
어.
아, 어, 어디?
보자, 뭐 한번 긁어봐봐.
아, 이거.
응.
재밌는 거만.
Wow.
과연.
<laughs>
<laughs> 과연.
Ai
오!
어?
ồ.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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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몰라. <laughs> 그냥 해봤어. 뭔데?
Là cuối cùng có trúng cái gì không?
당첨?
당첨!
어? 어?
근데 이거 다 당첨 아니야?
하이띠?
당첨됐어요, 저희.
하이띠?
그거 당첨됐으면
네!
Hai tỷ.
어, 하이띠.
오, 됐으면 요거 전, 그거 휴대폰으로 큐알코드 찍어가지고 보라면 나오거든 요게.
네. 네.
그러면 여기 뒤에 지에스 이십오 안 그러면 다이소 삼천 원짜리.
아.
오, 삼천만 원.
아.
어, 요거 요,
와.
아.
이거 딱 입력하면 휴대폰으로. 어, 떠요.
와,
와.
해보자.
감사합니다.
미쳤다.
감사합니다.
쌈장에 마늘에 파에 깨에 그 다음에 참기름, 그 다음에 여기다가 초장을 넣어먹은 거야.
음.
이렇게 여기다가 이대로 바로 이렇게.
Wow.
그치? 요렇게 바로.
Wow. 역시 동민.
자,
<laughs>
자, 고생 많았다 다들.
Wow.
어머, 너무 많은데?
조금만 더.
아, 많이 넣어야 돼 이거. 자, 많이 넣어, 많이 넣어.
<laughs> 네.
팍팍.
뭐야?
팍팍.
어, 티도 아까 잔다고 고생 많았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그래도 유나가 옆에서 말 걸어줘서 내가 안 졸았어.
네, 같이 고마웠어요.
응?
어.
고맙진 않고.
응.
당연히 해야지.
네.
<laughs> 아니, 당연히 해야지.
원래 앞에 타면 잘 튀, 아, 자면 안 돼. 앞에 탈 사람은 자면 안 돼.
좀 교육 좀 해봐.
아, 진짜 그거도 몰라?
앉았어, 그래서.
아, 데리고 나가. 데리고 나가서 교육하고 들어와.
아, 진짜. 봐봐.
어, 들어올 때 콜라도 하나, 제로 콜라? <laughs> 제로 콜라 하나만.
사장님 여기 콜라 하나 주세요. 네, 콜라 하나요. 네.
음, 자연스러웠다. <laughs>
Dù kiểu như là không không hiểu không hiểu với nhau nhưng mà
자, 유나가 먹여주기.
먹어주기?
아, 진짜?
đút cho đút đút cho ăn, đút cho nhau ăn.
<laughs> 알겠어요. 뭘?
<laughs>
아.
음.
응? 응?
자, 이제 개불.
자, 오케이, tới phiên.
감사합니다.
개불은 그 소금장 아니에요, 언니?
주세요.
초, 초장에 찍어 먹어도 되는데 안 그러면 소금장 필요하면 내가 조금 갖다 줄게.
개불 못 찍어 먹어요? 아, 초장, 초장. 아, 내가 봤을 때 초장이다. 초장, 초장.
근데
아니에요.
소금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원래 해물은 원래 초장에 찍어.
주세요.
그렇지.
응, 해물은 초장에 찍어 먹어야 돼.
아, 이모가 하란 대로 해야겠다.
예.
이거 아까 본 거.
음.
<laughs>
<laughs>
<laughs> 이거 아까 본 거야.
<laughs> Con cá hồi nãy đó chị.
Yuna ăn đi, Yuna ăn đi.
Vừa nãy ăn đi.
안 먹고 싶은데?
감사합니다.
음.
어때? 괜찮아? 와우.
맛있지?
Ừ ừ.
어우, 광어.
예, 광어 이거는 에삐라살 여기 옆에.
요거는 우럭, 이건 광어.
어, 광어. 이거는 저 에삐라살.
<laughs> 감사합니다.
뽕이는 만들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저.
맛있게
감사합니다.
예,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요거 요거 요게 맛있는
어.
게살.
거거든요.
아, 뱃살, 뱃살.
네.
오케이, 오케이.
음.
Ừ, nghe.
이게 이게 good good good.
Nghe.
응. 먹어볼래?
나 일단 먹을게.
Ngon nha, ăn thử đi.
먹어봐.
Ngon.
<laughs>
<laughs>
대표님도 드셔보세요.
어? 아니, 아니, 나, 나는, 아니,
아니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대표님은 못 먹어.
나는 건강해. 난 힘 좋아.
네?
어?
에? 아니 아니요. 이건 그런 게 아니고요.
이거 네.
응? 아, 씨.
<laughs>
드셔보십시오. 어?
Wow.
이거 맛있다 진짜.
드셔보십시오.
Ừ, ngon.
나 그런 표정으로 먹으면 안 돼.
달달해. 달달. 달달하다.
<laughs>
<laughs>
어. 벌칙이에요.
달달한데?
벌 받고 받아요 이거.
Ừ.
음, 뭐 많이 없는데 많이 드세요. <laughs> 우리가 같이 나눠 먹을 정도는 아니다.
맛있어.
네.
아, 많이 많이 먹어 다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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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다르지?
음.
고소하지?
Béo đúng không?
음.
근데 회는 깻잎에 싸먹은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네. 그쵸?
근데 이거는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그러니까 초보들이 먹기에는 양념을 좀 세게 해서 먹어야
아, 맞지, 맞지.
음.
어, 회를 맛있게 먹을 수 있어. 그리고 나서 이제 중급 정도 된다.
아, 그죠, 그죠.
그러면 이제 간장만 찍어서.
그냥, 음.
음.
그 다음 완전 고수다. 그러면 그냥 먹어.
네?
Ăn như vậy ngon nha.
그냥 먹어. 이 회에 이, 이 특유의 이 맛이 좋다고 이걸 그냥 씹어 먹어. 소스 없이.
음.
Vô.
자, 티의 한국 여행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개쩐다. 개,
개쩔어?
음, 개처럼.
개쩔어. 음, <laughs> 개처럼.
개쩔어. 개쩔어.
개처럼.
<laughs> 다들 개쩔어를 못하는구나.
음.
개쩔어.
개쩔어. 와, 근데 낙지를 저렇게 잘 먹어? 응?
<laughs>
오, 어, 역시 맛잘알이다.
와, 죽이네. 티 장난 아니네.
음.
음.
제가 방금 따라해서 먹었거든요.
대박.
똑같이? 근데 이렇게 먹는 게 더 맛있어.
아, 진짜?
응.
<laughs> 튀가 진짜 근데 먹을 줄 안다니까?
진짜.
나 깜짝깜짝 놀라. 진짜 잘 먹어.
Sành ăn.
어, 다, 응?
Ăn xong rồi phải uống uống rượu vô liền.
Ờ, 바로.
Đúng rồi, ăn xong phải uống rượu vô liền.
<laughs> 저거 먹고 바로 소주 먹어줘야 된대.
Đúng rồi.
이거 고급 기술인데?
<laughs> 근데 먹은 건 같- <laughs> 먹긴 했는데
되게 근데
Uống chưa?
거의 안 없어졌는데?
Uống rồi.
À.
Ý là mỗi mỗi lần mình ăn mình uống một xíu vậy
아,
Ờ,
đi á.
딱 즐길 정도만. 그치? 입을 딱 적시는 정도.
Ừ.
좋았다. 역시 먹을 줄 안다니까?
미식가는 다르다.
약간 입가심 정도 느낌인 것 같아, 그지?
푹! 푹!
Chấm nhiều vô, chấm nhiều vô.
그렇지.
그치, 그치? 그래서 훅!
Uống một miếng rượu.
꿀떡!
Nuốt một cái. Nuốt, nuốt, nuốt.
아니, 지금 느끼고 싶은 거야.
바로, 바로, 바로
À.
지금 이
먹어야 돼, 바로.
근데
맛을 느끼려고 하는
바로!
언니는 굴떡,
거야.
Ừ.
굴떡.
바로? 하면?
<laughs>
여기, 여기 달지 않아?
Ngọt không? Chỗ đây có ngọt ngọt cổ họng không?
Có mà kiểu như là ăn ăn nhanh quá xong mà uống vô mà
À.
목구멍을 쥐어 짜내는 으악!
Ờ.
진짜?
Ờ.
wasabi
<laughs>
À, wasabi 많이 먹어.
nhiều quá.
얘기하고 있는데 혼자서.
안 되겠다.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 편하게 먹자, 우리.
네.
지금까지 유나데이
유나데.
짠.
짠!
짠.